한국의 산토리니 혹은 레고마을로 알려져 있는 감천동 문화마을은 토성역 6번 출구에서 내려 마을버스를 타고 올라가면 갈 수가 있습니다. 부산시 사하구 감천2동 산복도로 일대에 자리 잡은 감천문화마을은 50여 년 전 한국전쟁 때 태극도라는 종교인들이 전국에서 피난을 내려와 800여 채의 판잣집을 지어 정착하면서 마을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태극마을이란 애칭으로도 불려왔지만 지금은 종교의 흔적은 퇴색되고 형형색색의 집들과 예술작품이 어우러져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2009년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주최한 마을 미술 프로젝트 공모전에 꿈을 꾸는 마추픽추라는 이름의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이곳은 하나의 문화적 공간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산자락 아래 계단식으로 집들이 형성된 마을 모습을 그대로 보존한 채 낙후된 마을을 재개발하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핵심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독특한 형태의 마을 구조와 지역 예술가들의 조형작품 등을 통한 예술적 요소를 가미하는 작업이 전개되었습니다. 2010년에는 미로미로 프로젝트를 실행하여 빈집 5곳을 평화의 집, 빛의 집, 어둠의 집, 사진갤러리, 북카페로 재활용하여 독특한 테마별 공간을 조성하고 스탬프 투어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각 장소에 있는 스탬프를 찍어 하늘마루로 가져가면 감천문화마을 풍경이 담긴 엽서 혹은 사진 한 장을 무료로 프린트해 주고 있고, 투어의 출발점에서는 감천문화마을 주민이 직접 길 안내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여기 그 스탬프 여행 코스가 어떻게 어떻게 돼 있어요?
이제 제일 A코스가 여기서 A코스면은 저들 구경하려면 한 45분 정도 소모가 되거든요.
아, 45.
예, 그 작품은 건물 안에다 해놓은 거 있고 또 이 바깥으로 해놓은 거 있고, 바깥에는 이제 백화 같은 거 인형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어린 왕자 같은 것도 해서 해놓고.
골목길 곳곳에 벽화와 예술작품을 설치한 창작예술공간, 감천동 일대와 감천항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풍경으로 소문이 나면서 이제는 많은 방문객들이 감천문화마을을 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문객들의 무분별한 쓰레기 버림, 사생활 침해 등으로 인해 주민들의 피해의 목소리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
나 하도 기가 막혀서 담배 이렇게 탁 던지면 여기는 하기야 뭐 저기 먹고 저게 해서 아니 여기는 저 요런 뭐 저거라서 불 그거는 뭐 크게 안 나지만 저런 쓸개 있는 데를 불 난다고 이게.
불날 수도 있잖아요. 네.
거기 겁이 나갖고 그냥 아줌마가 담배 사주려고.
못됐다.
그러면은 공중도덕이라 하는 게 있잖아요. 학생들 그거 다 배웠지 그제?
예.
그럼 그게 없더라고. 그게 그거 하고 쓰레기하고 카메라 들이미는 거 하고 좀 그 뭐야 좀 말고 뭐 뭐라 뭐라 당돌해야 돼. <laughs> 뭐라 이렇게 그거 하고 세 가지.
골목골목 엉켜있는 좁은 길들과 전봇대 하나에 무수히 매달린 방사형의 전깃줄이 집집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은 이웃과 이웃을 가깝게 연결해주는 고리와도 같습니다. 이곳을 찾는 방문객들 또한 마을 주민들과 공존하는 마음으로 배려하며 마을을 둘러보는 것은 어떨까요? 햇살이 드는 곳이면 어김없이 널려있는 빨래와 낡은 외벽 아래 미로 같은 골목길을 걸으며 부산의 정취와 정을 느낄 수 있는 마을. 이곳은 감천동 문화마을입니다.